자, 큰 틀은 과면역 반응이 일어났다면은 사이토카인의 문제가 있으니까 간에서 지나치게 사이토카인 분비를 했다. 이거는 우리가 허실, 허실로 본다면 이건 실증이 되겠죠. 예. 여기는요, 어땠을까요? 그리고 과, 과립구라든가 자가면역을 일으키는 상태에서, 상태와 자율신경과의 관계를 한번 보세요. 예. 여기서 과립구가 높아지고 림프구가 높아지죠. 림프구가 서로 길항하죠. 과립구는 뭐를 일으켜요? 자가면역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이게 상, 상승되는 거는 어떤 거예요? 교감신경이 담당하고 여기는 부교감신경이 담당하죠. 예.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다면 이분은요, 늘 스트레스 상태에서 오랫동안 놓이고 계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이분이 자, 어쩌면은 자가면역 질환에 거의 문턱에 있었던 분이라고도 볼 수가 있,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감신경 우위에서 놓여 있는 분인가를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요게 뭐예요? 요게 세 번째로 봅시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죠. 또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은 근 속에 근, 근이라는 게 뭐예요? 근육입니다. 근육. 그 다음에 기육, 근육, 살, 이 속으로 신경이 들어가죠. 신경. 그래서 신경이 근육을 조절하잖아요. 예. 이게 체신경이에요. 그런데 말초신경이 있죠. 말초신경. 말초신경을 조절하는 것도 있죠. 말초신경. 이 말초신경을 조절하는 건 삼초경이지만은 이것은 뭐예요? 담경이죠. 담경. 족소양 담경. 예. 담경이 너무 활성화돼, 너무 지나치게 소, 소양상화가 올라가 버리면은 찢어지고 막 면도칼로 도려내는 듯한 통증을 유발하고, 저게 만약에 약해지면 어떻게 돼요? 올바른 신경 전도가 잘 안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 이것이 뭐예요? 네 번째입니다. 그러면은 다 체크해 봐야 되잖아요. 다. 다. 그죠? 전화통화로 되겠어요?
그리고 과거에는 어땠었고 현재는 이렇고 이것이 앞으로는 어떻게 갈 것이다 까지도 유추가 되겠죠. 여기서 또 이제 경, 그 한의사분이시든 경락 공부를 하신 분들은 또 하나 나올 거예요. 다음은 뭐와 소통돼요? 통경이. 심장과 통경되죠, 서로가. 그죠? 또 다음은 간과 표리 관계에 있죠. 그리고 자율신경에서 교감신경 항진은 담경과 연관이 있고 삼초경과 연관이 있습니다. 제가 요, 요렇게 그려드린 요 하나의 이것을 도표라고 보신다면요. 백신으로 일어나는 자가면역과 유사한 형태로 나타나는 것들은 이 속에 들어있어요. 눈에 왔다 온 분이 있다 그랬잖아요. 당연히 간하고 연관이 있죠. 경맥 에너지상. 이것이 이렇게 예를 들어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다면요. 어느 쪽에서 또 이 차적인 어떤 이게 조금 길어지면 이 차적인 것들이 또 뭐가 나타날까? 예? 이것이 통경하는 곳이 대장입니다. 대장. 예. 그러니까 현재 대장의 상태가 어떤지 또 체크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 아, 깊이가 더 깊어지는구나 라는 걸 또 알 수가 있겠죠. 계속요, 병증이라는 것은 어떤 하나가 시발점이 되면 계속해서 확대가 되어 나갑니다. 퍼져나가게 돼 있죠. 여기서 저쪽으로, 저쪽에서 저쪽으로. 예. 그러니까 심장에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심장에 문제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화병 그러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도 여기에 준하는 증상이 있었, 있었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수면의 질이 아주 떨어져 있는 분들, 꿈이 많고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불면 증상이 있다든가, 그죠? 그리고 자주 놀라는 증상이 있다든가, 예, 조금만 막 그 충격 아닌 살짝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요? 뭐 어떤 그 위협적인 거라든가 아니면은 가슴을 후벼 파는 말을 들으면 막 심장이 벌떡벌떡 뛴다든가, 입이 잘 마른다든가, 겁이 많다든가 있겠죠. 네. 그런 것들이 다 종합이 돼야 돼요. 문진을 통해서, 맥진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예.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보세요. 지금은 이 미각이 자꾸 이제 약해지니까 이게 나중에 이제 나 음식 먹어도 맛도 모르는 거 아니야? 그런 어떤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있을 수도 있지만 깨울 수도 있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쩌면은 모르고 지나갔다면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지도 모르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저 밑에서 깊은 뿌리로 어떤 병이 자라고 있는데 이걸로서 뭔가가 촉발이 된, 된 것이 됐다면은 어쩌면은 다시 원래, 원래 상태로 깊은 뿌리부터 내 몸을 다시 한번 뒤집어 엎어서 새로운 몸으로 태어날 수 있는 기회를 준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죄송한 얘기인데 이분 만약에 미각신경을 조금 돌아오게 만들어서 그것만 쭉 했다고 봅시다. 이 시스, 이렇게 이 가지고 몸 이런 어떤 시스템이 다 해결이 됐을까요? 언젠가는, 언젠가는 정말 자가면역 질환자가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현재, 현대의학에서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거는요, 자가면역 질환자들한테 면역 억제제밖에는 없습니다. 소염 진통제하고. 그러면 그 면역을, 그 과면역이 예를 들어서 혀 쪽에 있다. 그런 과면역을 억제하기 위해서 면역 억제제를 계속 몸 안에 투여를 해요. 그러면 다른 쪽에서 고장나면, 아니면 혹 몸 안에서 종양이 생기면 방법 없습니다. 그건 다 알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답답하지요. 아, 이제 뭔가는 이런 것 때문이야? 어. 그러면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선은요, 우선은 그렇다고 해서 당장 뭔가 위급한 상황은 아니잖아요. 아니니까 내가 먼저 나한테 원인이 어떤 게 발생이 됐다면 이거부터 먼저 원인을 정확히 나는 인식을 하고 있자. 어, 그러면서 하나씩 해결을 해 나가는 겁니다. 하나씩. 답답하실 때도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좀 한꺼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한 사람을 만나면 좋은데 찾아보세요. 있을 겁니다. 있을 겁니다. 예. 어, 우선은 어, 제 같으면은 그렇게 하겠어요. 어, 좀 지금도 하, 그런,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